자, 그럼 포토타임 들어가기 앞서 어, 육성으로나마 인사를 먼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멋진녀석들 일곱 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넷, 안녕하세요, 멋진녀석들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현장에서 거리는 가까워서 여러분들과 육성으로 소통의 의연 씨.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멋진녀석들 호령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호령 씨.
네, 안녕하세요. 멋진녀석들 동인입니다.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래퍼 동인 씨.
네, 안녕하세요. 다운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운 씨.
네, 안녕하세요. 한일이라고 합니다. 오늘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한을 씨.
네, 안녕하세요. 백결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백결 씨.
네, 안녕하세요. 활찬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활찬 씨까지 이렇게 인사를 나눠봤고, 어, 마이크.
했는데 유종의 미를 거둬야 되지 않겠냐, 그렇게 의견이 나왔습니다. 그렇게 앨범 준비를 마치고 컴백 준비를 한 뒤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삶을 살다 보면은 밝은 조명의 전원이 꺼지는 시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작년 한 해 저희는 그 조명이 꺼졌었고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저희는 다시 전원을 켜고 밝은 조명이 되어 있던 것 같습니다. 항상 저희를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이번 앨범 여러분들께 드리는 저희 선물이니까 많이 이쁘게 봐주시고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누, 누가 어떻게 저기 물이라도 이렇게 예, 예, 티슈나 예, 전달해 주시면 네.
아, 네네네.
아, 조금 마음 추스리시고요. 예, 힘든 시기 겪었으리라는 거 예, 예, 보입니다.
네.
아, 네, 조금 정리되면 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또 예, 우리 의연 씨, 예, 의연하게 말씀해 주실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laughs> 예, 예, 조금 하나, 둘, 셋. 네, 두 번째 포즈입니다. 네, 그 자리 그대로 계시고요. 두 번째 포즈. 네, 하나, 둘, 셋. 네, 세 번째 포즈입니다. 아, 대열이 조금 바뀌는군요. 네. 갑니다. 하나, 둘, 셋. 멋진녀석들 잠시만요. 그 대열 그대로 이 세 번째.